저기요, 사진이랑 똑같잖아요. 사실 거예요, 안 사실 거예요?
그게요, 그 여기 그 기스가 좀.
아, 중고가 다 그런 거지. 저 바빠요. 빨리 정하세요.
잠, 잠시만요.
잠깐! 그 거래 내가 집도하지.
누구세요?
전 이 친구의 법정 대리인은 아니고 협상 대리인입니다. 아, 여기 찍힌 자국 마이너스 삼천 원.
뭐?
아, 이 깨졌네. 마이너스 오천 원. 배터리 잔량 육십사 퍼센트? 하, 이게 마이너스 만 원.
지금 장난해요?
사장님, 우리 학생 이거 사려고 한 달 동안 학식 굶었어요. 보세요. 이 앙상한 손목을 오천 원 빼주는 게 그렇게 힘듭니까?
아니, 저 안 굶었는데.
아, 알겠어요. 깎아주면 될 거 아니야.
감사해요. 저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될지.
에이, 은혜는 무슨. 필요하면 또 부르세요.
근데 진짜 뭐 하는 사람이에요?
나 말인가요? 난 소심한 당신을 위한 네고의 제왕. 도와줘에서 만나요.